안녕하세요. 취미로 책 리뷰하는 남자 김도윤입니다. 오월은 어버이날, 스승의 날도 있고 체육대회나 수련회 같은 원래 행사도 많은 즐거운 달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저는 여전히 아직 학교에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등교하셨나요? 저는 드디어 다음 주면 고등학교에 처음 가게 되는데 가자마자 중간고사를 봐야 하는 게 좀 부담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등교 전에 저는 학교에서 권장도서 목록을 받았는데요. 여러 선생님들이 추천하신 만큼 좋은 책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여러분께 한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책 제목은 길 위의 수학자라는 책이고요. 심지어 천구백사십이 년에 출간된 책입니다. 릴리언 리버라는 수학 교수님이 쓰셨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 러시아에서 태어나서 미국의 대학에서 수학 교수로 계셨던 분인데 틀에 박힌 수학 교육이 학생들의 호기심이나 창의력을 저해한다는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수학을 더 흥미있게 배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책을 쓰셨다고 합니다. 아마 그 당시에도 수학은 학생들이 좋아하지 않는 공부였던 것 같아요. 책 소개를 조금 해볼게요. 이 책은 보통 씨에게 바치는 수학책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통 씨는 누군가 하면 수학을 오랫동안 공부해왔지만 수학을 잘 못하고 좋아하지 않는 흔한 보통 사람이죠. 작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 우리도 당신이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 건 알아. 하지만 약속할게. 수학을 고문기구로는 사용하지 않겠다고 말이야. 천구백사십이 년의 학생들도 지금 우리처럼 수학 공부가 괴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수학을 고문에 비유했겠죠? 이 책은 여러분의 수학적 개념을 소개하고 있지만 교수님은 보통 씨를 위해 어려운 공식 같은 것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 부분에서는 고전 수학에 대해서, 두 번째 부분에서는 현대 수학을 소개하고 있는데 사실 개념들이 절대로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교수님이 이 책을 쓰신 의도에 충실하게 이야기책처럼 받아들이면 수학이 이렇게 어리-, 여러 분야에 접목될 수 있구나, 수학이 학교 다닐 때에만 필요한 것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습니다. 대수와 산수의 다른 점에 대해서도 쉽게 풀이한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 산수는 밑변이 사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이 센티미터인 사각형의 넓이는 두 수를 곱한 팔 센티미터라고 답한다면 대수는 특정한 유형의 여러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 일반 규칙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배우는 수학 공식과 같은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같은 이야기 같지만 이렇게 대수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수학은 실용적으로 쓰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사실 아파트를 짓거나 다리를 건설하거나 자동차를 만들거나 할 때도 수학적 개념이 필요하고 컴퓨터 게임을 만들 때에도 반드시 필요한 도구가 됩니다. 책에는 또 이런 이야기가 등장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정다면체를 활용해서 토템탑을 만들어 보자고 하면서 이 구조물에는 굉장히 다양한 여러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비유적으로 설명합니다. 이 구조물은 오 층으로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라디오가 탄생하는 과정을 보자면 일 층에는 라디오가 있고 이 층에는 발명가가 있는데 이 사람은 처음으로 전파를 발사한 사람이죠. 그런데 이것은 삼 층에 있는 헤르츠라는 사람이 전자기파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또 사 층에는 맥스웰이라는 사-, 수학자가 전자기장에 파동이 있다는 생각을 미적분을 이용해 방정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오 층 꼭대기에는 뉴턴이 미적분학을 발명한 것이 바탕이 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저도 이 부분을 여러 차례 읽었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라디오와 수학은 전혀 상관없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수학이 도구로 잘 사용된 세상에 살고 있고 그 덕도 많이 보고 있으니까 수학을 고난이라고 생각하거나 너무 미워하지 말아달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이 책은 사실 쉽지 않은 책이지만 수학이 세상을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라고 생각하고 이야기책처럼 읽어보시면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글씨가 많지 않았고요. 미술가였던 교수님의 남편분이 설명을 돕기 위해 직접 서파를 그리셨는데 그림과 같이 보면 술술 잘 읽히기도 합니다. 책 표지의 소개글처럼 보통 사람들에게 수학을 복잡한 세상을 푸는 수학적 사고법이라 생각하고 도전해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